네.
좀비 딸이 400만 임박해서 이렇게 잘 나가요?
네, 요즘 영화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데 이 영화가 승승장구를 하고 있어요.
400만이면 장난 아닌데요?
어마어마한 거죠.
네.
일단 이 영화 제작비가 한 120, 30억 되는데 거의 한 2주도 안 돼서 손익분기점 넘어갔습니다.
손익분기점 넘었어요?
손익분기점이 200만 조금 넘었는데 그거는 일찌감치 넘겨서 거의 이제 2배 수익에 육박하는 수준이거든요.
야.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거는 오늘부터 사흘 연휴잖아요. 근데 오늘은 광복절이니까 광복절의 의미 되새기시고, 그리고 내일 모레도 쉬니까는 사람들이 한 번쯤 영화 한 편 볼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사실
네.
집 가까이에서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극장이 바캉스만한 것도 없거든요.
제일 가성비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좀비딸을 말씀드리게 된 거고요. 좀비딸 내용이 누군가 볼 땐 좀비 얘기 나 그거 무서워서 싫어라고 하는데, 근데 이게 공포 영화가 아니라 가족 영화예요.
전 공포영화 못 보거든요. 아.
뭐냐면은 좀비 바이러스가 창궐을 했고 내 딸이 좀비가 됐어요.
예. 어떻게요?
내 딸이 좀비가 됐는데 이 좀비는 이제 사회적으로 전부 다 격리를 시키고 다 이제 살처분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없애려고. 근데 아빠 입장에서 내 딸이 좀비가 됐으니까 내 딸을 잡아가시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럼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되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내 딸 좀비를 사회화시키기 위해서 인간들과 섞여서 살 수 있게 막 훈련을 시키는 아빠의 이야기예요.
좀비 딸을 훈육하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코믹이에요. 기본적인 바탕은 코믹인데 이 와중에는 가족애가 되게 깊게 들어가 있습니다. 왜 아빠가 이게 좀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포스터를 보면은 포스터에 있는 타이틀이 그거예요. 우리 애는 안 물어요. 이거 많이 <laughs> 듣는 표현이시죠? 우리 애는 안 물어요. 좀비가 물면은 상대방도 좀비가 되는데, 그렇죠.
예. 우리 애는 안 물어요.
아빠가 이 아이를, 딸을 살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그 이야기인데 많이 웃다 보면 뒤에 가서 굉장히 감동적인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네. 예.
그렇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 이번 연휴 기간에 극장 가실 분들 추천드립니다.
예. 조정석 씨가 뮤지컬계에선 진짜 유명한 진짜 빅스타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연예계에는 뭐 이제 입장에서 활발하게 활동한 지 그렇게 길진 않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분이 영화가 타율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여름 타율이 좋아요.
그니까요.
네, 일단 조정석 씨 하면은 생각해보면 시작이 코믹이었어요. 조정석 씨가 맨 처음 대중에게 각인된 게 언제인 줄 아세요?
그래서 건축학개론이요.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2012년작, 그리고 13년 전인데 그때 거기에는 분량도 전체 영화에서 10분의 1도 안 돼요.
진짜 조금 나왔어요.
납득이라고 해서 그 키스를 막 손동작 해가면서 설명하던 그 장면 기억하실 텐데 그 이후에 이분이 정말 코믹 연기에 네, 달인이다 얘기가 있었는데 그러다 왜 이제 여름 사나이로 거듭났냐?
예. 네. 달인이에요, 달인.
일단 2019년에 엑시트란 영화가 있었어요.
아, 유다 씨랑 한 거.
예, 예, 그 윤아 맞습니다.
예.
윤아 씨랑 나왔었고 이거는 도시의 재난 상황이 벌어졌는데 그 안에서 살아남는 백수의 이야기인데 그때 이걸로 900만이 넘는 관객을 모았습니다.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때.
네. 근데 그 2019년이잖아요. 그 다음에 2020년에 코로나가 터졌죠.
맞아요.
그래서 거의 한 3, 4년 정도 극장에 사람들이 오지 않다가 지난해부터 이제 관객이 좀 살아나기 시작을 했는데 작년 여름에 1등이 바로 조정석 씨가 출연했던 파일럿입니다.
한선화 씨랑 그 여장 하신 말한 거죠?
맞습니다.
제가 또 너무 기가 막혀 가지고 제가 그 비주얼을 보고.
남장 여자. 그렇죠. 근데 너무 찰떡같이 소화를 했고 그게 작년에 470만 명을 모아서 박스오피스 여름 1위였거든요.
그니까요.
근데 이번에 또 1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400만 임박이라면서요. 근데 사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작년보다도 올해 영화 관객도 줄고 매출도 줄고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조정석 씨의 좀비딸 말고 다른 한국 영화들은 별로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영화로는 사람들이 굉장히 몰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하나 말씀드릴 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도 가성비가 좋다.
네.
원래 영화는 정말 가성비가 좋았거든요. 제가 볼 때. 그리고 대한민국처럼 멀티플렉스 이렇게 좌석 넓고 쾌적한 영화관이 전 세계적으로 별로 없어요.
맞아요.
근데 요즘 관객들이 영화관에 안 가요. 그 이유는 뭘까? 시작은 코로나가 맞아요. 왜냐면 그때 사람들이 그 사회적 거리두기?
그러니까 하나 떼어서 앉아야 되고 뭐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마스크를 써도 사실 밀폐된 공간에서 불특정 다수와 2시간 동안 그 자리에 함께 있다 불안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 시기에 OTT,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게 들어왔죠. 넷플릭스 구독하고 계시죠?
아 네. 저 여러 개의 플랫폼이.
그렇죠. 근데 넷플릭스 하나만 하더라도 구독료가 영화 한 편 값이잖아요.
맞아요.
15,000원 미만이니까.
네.
근데 사람들 입장에서는 15,000원 내면은 한 달 동안 내내 넷플릭스 거 다 볼 수 있는데 극장 가면은 15,000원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 입장에선 이제 영화가 가성비가 안 좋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극장을 안 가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요즘 나오는 거는 극장 요금을 좀 내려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
어머.
네, 얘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저는 맞는 얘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좀비딸이 개봉일에 43만 명을 모았어요. 평일인데.
<gasps>
평일에 43만 명은 올해 개봉된 영화 중에 1위거든요. 탐 크루즈, 미션 임파서블, 봉준호 감독의 미키 17 이런 거 다 넘었어요. 왜 이게 가능했냐? 영화도 재미있지만 그날이 문화가 있는 날이라고 해서 싸게 볼 수 있는 날이고, 그리고 정부에서 극장 쿠폰을 풀어서 그날은 영화를 1,000원에서 2,000원에 볼 수 있는 날이었어요.
아 소득공제. 아 그러면 그걸 좀 내려주면 관객이 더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극장 입장에서는 그걸 쉽게 결정을 못하는 게, 내렸는데 만약에 기대한 만큼 오지 않았다 라고 하면은 못 올리죠.
다시 못 올리잖아요.
그리고 그 상황에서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값이라는 게 한번 올리면은 내려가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없어요.
극장 입장에선 그래서 이게 딜레마인데 정작 그렇게 문화가 있는 날, 영화를 싸게 볼 수 있는 날은 사람들이 몰리는 걸 놓고 봤을 때 사람들이 극장 가격에 굉장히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자들이 많이 쓰는 게 그거예요. 극장 주말에 한번 가면은 이제는 10만 원 시대다.
그쵸.
몇 년까지만 해도 5만 원 시대였어요. 예. 이제 4인 가족이 가면은 한 10,000원 정도에다가 카드 통신사 할인에다가 거기에다가 팝콘 하나 먹으면 5만 원이면 내 4인 가족 보고 와요라고 하면은 가성비 좋다 그러는데 이제는 10만 원 시대거든요.
할인 뭐 이런 그래도 그런 대로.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극장만 봤을 때 얘기고 끝나고 나서 밥까지 먹으면은 주말 나들이로 2, 30만 원 그냥 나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극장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한번 이제 고민을 해볼 시기가 왔다는 거죠.
네.